아, 여기서부터 한 컷 해야 되겠습니다. 한 판. 저기 제가 어저께 이백오십 미터 우레봉을 이렇게 옆에 두고요. 여기 너구리산이라고 하는 그 산이라는데 올라왔습니다. 제가 오늘은 기쁘네요. 제가 아는 사람한테 오늘 또 산을 오른다 했더니 목사님 뭐 그렇게 산을 요즘 많이 타십니다 그래요. 그래서 사람들 만나기도 그렇고 또 저는 유튜브를 선교를 하니까 동영상으로 이렇게 올려서 또한 사람과의 대화니까 그렇게 한다고 그랬더니 허리 조심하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상당히 제가 높은 위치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이백오십 미터짜리가 저 낮게 보이는 거 보니까 저 수리산 꼭대기가 오백 미터는 못 되는데요. 높은 산 위치에 있는가 봐요. 이렇게 또 올라오고 이렇게 올라가는가 봅니다. 저는 이 길을 타보겠습니다. 저 밑에서 왔습니다. 아우, 근데 여기는 길이 잘 나져 있네요. 저 밑에 산들 보십시오. 제가 어제 동영상으로 우레봉 찍었습니다. 이쪽으로 가서 어떤 경치를 만나게 될지는 가서 봐야 되겠고요. 제가 올릴 수 있는 것은 용량이 다 차면은 안 되기 때문에 또 배터리가 또 나가면은 또 중간에 꺼집니다. 양해 바랍니다. 이렇게 높은 데서 와봐야 낮은 데 그런 현실을 이해할 수도 있고요. 또 낮은 데 있어 보면은 또 높은 데도 알 수가 있죠. 그런 입장에서 보면은 좋겠습니다. 제가 필리핀 이야기를 종종 하는데요. 제가 삼 박 사 일 동안 성경 통독 훈련에 그 서서 기립을 해서 제가 성경책을 읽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옛날에 바울 성성 성경 통독 훈련원이라고 있어요. 어제 저 위에 저 멀리 앞산 보이는 그 산을 블로그에 어떤 분이 올려놨어요. 그래서 그분 안내도 받고 내가 또 여기 사진을 올렸기 때문에 제가 갑니다만, 제가 거기도 꼭대기를, 우레봉 꼭대기를 제가 사진을 찍어서 그 분 블로그에다 올려놨습니다. 저 밑에가 지금 아스라이 보입니다. 저 밑에서 내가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지금 길이 사람의 손길로 의해서 놔줬군요. 아, 일명 너구리산이라고 그런다고 하는데요. 제가 가는 곳이 어딘지는 잘 몰라요. 길이 있으니까 가는 거고, 수리산이라는 그 이름으로 가는데요. 이 수리산이 상당히 넓어요. 그 넓은데 에, 시구를 보니까 수암봉, 수암면이라고도 한다는 그 독수리바위에 있는 데는 안산시고요. 수암동이죠. 또 어, 여기는 아마 <laughs> 아이고, 마른 기침이 한번 나왔어요. 죄송합니다. 자, 아, 여기는 군포시에 해당될 겁니다. 그리고 어, 명약역에서 올라오는 거, 명약은 안양이잖아요. 그런 코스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저는 반월 저수지 쪽에서 저 밑에서 쭉 해서 올라와서 이렇게 이 부분으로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아, 이 길도 이름도 모릅니다. 그냥 걸어갈 뿐입니다. 그래서 안산시, 또 군포시, 또 안양시 이렇게 삼 개 시가 걸쳐져 있는, 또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건 알고 있습니다. 제가 필리핀에서 선교할 때는요, 그 한가 성경 통독 훈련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훈련에 삼 박 사 일간 이렇게 말씀을 제가 듣고 서서 성경 통독 훈련을 마쳤거든요. 성경 통독 훈련을 마치니까 다 이제 전도사님들, 목사님들이 다 울었죠. 함께 얼마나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면은 저럴까 하고. 여기 위에 보니까 길이 보입니다. 길이, 아니, 길이 나 있고 보입니다. 아마 저쪽에는 안산 땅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 위에 봉우리는 어떤 봉우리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 봉우리가 독수리 봉우리인지는 알 수가 없네요. 일단 이 부분 가고, 카트가 내가 십오 분 안쪽에서 또 이렇게 멈추고 찍기 때문에 앉아있는 의자도 있네요. 여러분 눈으로 순간순간 쉬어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산 정상에서 바라본 것입니다. 아, 이 부분을 사진으로는 찍을 수 있겠지만 동영상으로 촬영했다는 것도 저로서는 상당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행복하게 생각하고요. 오늘 아, 이게 배터리가 허락하는 한 몇 판을 찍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아, 찍어보도록 지금 산속을 이렇게 거닐고 있습니다. 필리핀에서 제가 선교를 할 때에 성경 말씀을 이렇게 영혼에 도배해 달라고 서서 제가 성경 통독을 했는데, 아, 사마 아길라라는데 아길라가 바로 이제 독수리거든요. 저 수암봉을 보니까 수암봉 생각이 나서 그런 겁니다. 독수리 바위잖아요. 이게 산길을 가면은 선교를 하다 보면은 까빠러지고 이게 산 속에 이렇게 한 채 한 채 집들이 지어졌어요. 그 집들을 방문하면서 이렇게 선교를 하는데 몸은 피곤하지요. 아프고 그래도 하나님의 일을 선교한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그거는 해본 사람만 압니다. 그래서 우리 집사님이 내가 이렇게 손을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펼치면서 이렇게 이렇게 독수리처럼 이렇게 나르는 형태를 이렇게 취하니까 아길라 같다고 사마 아길라 하더라고요. 독수리 같다고 그러더라고요. 독수리의 날개침 같이. 제가 저기 밑에서 바라본 바위들이 이 바위 같습니다. 이 뒤쪽인데요. 제가 이게 뒤쪽으로 왔지만 제가 있으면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속 위에 이게 병풍처럼 생겨서 병풍바위인지 편말이 없으니 알 수가 없네요. 처음길이라 그렇고요. 제가 가분하죠. 이것저것 다 뒷면에서 바라본 바위들입니다. 산 위에. 산, 하, 한국화를 그릴 때 바위하고 산을 자주 주로 그리잖아요. 여기도 저 뒤에 보면 나무에 소나무도 있고요. 햇빛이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가 원래 바이러스, 세균, 독종 뭐 이런 것들, 온역 이런 것들은 충, 벌레 충 해당되죠. 하나님 말씀의 불로 말미암아 깨끗이 제거되기를 바랍니다.
여기 제가 저 밑에서 오고 싶었어요. 어제 우래봉에서 여기를 바라보니까 바위들이 상당히 그 아름답게 펼쳐져 있는 것을 봤거든요. 여기 밑에 산정입니다. 자, 보십시오. 저쪽 동네는 어림짐작 잡아도 안산입니다. 이쪽이 군포니까요. 아마 부곡동, 수암면에 여기 수암동이라고 하면 수암면 이렇게 되겠죠. 독수리 바위가 그렇게 해당되니까요. 저 높은 산도 있고요. 아까 제가 이게 바위가 이렇게 있는 아름다운 경치, 경관들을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가니까 또 수암봉으로 가는 길이 있네요. 감사합니다. 일단 이렇게 찍어 놓고요. 또 바위들 사이사이를 제가 올라갈 수는 없지만 이거 길이 있네요. 또 한번 침묵으로 여러분 보세요. 보면서 뭐 못 올라가게 하면 어쩔 수 없지만 길이 있기 때문에. 자, 이쪽에서부터 사실은 오늘 슬기봉, 슬기봉은 못 간다네요. 군부대 때문에 공군부대가 있는가 봐요. 또 태을봉, 이런 봉우리를 제가 가보려고 했어요. 보세요. 아름답죠. 제가 어제 저그 우래봉 갔었고요. 여기 뒤쪽에 나무들이 있어요. 이렇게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어, 아슬아슬하네요. 뒤쪽을 보니까 뒤쪽은 안 봐야 되겠네요. 밑에서 보는 바위들입니다. 이 바위들이 저쪽에서 보면은 상당히 아름답게 진열되어 있습니다. 가지런히. 광주에 가니까 서석대라고 해서 입석대, 서석대 하는데, 그걸 가니까 이렇게 반듯하게 진열되어 있는 모습도 봤습니다. 저 앞에 지금 안개 꼈죠? 안개 낀 산을 보세요. 그냥 산도 볼 수 있지만 저쪽으로 제가 가야 되는 감옥인가 봅니다. 한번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 대자연, 이렇게 바위들, 하나님의 작품들입니다. 안개도 하나님의 작품들이에요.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고 우리 주님께 찬양을 돌리면서 오늘 또 예수 안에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도 기도합니다. 빨리 퇴치되고 주님의 이름으로 여호와 라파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 보혈의 피를 찬양합니다. 그리고 각 가정의 모든 문제들 다 예수님 이름으로 제거되고 평안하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선교 샬롬. 아멘.